안녕하십니까, 한주먹입니다. 자, 오늘은 제 일과 그리고 하루 식단 어떻게 사는지 하루 일상을 한번 오랜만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et's go. 자, 오늘도 늘 그렇듯 커피에 베네티 타서 먹고 오전 수업하고, 오전에는 이제 수업하고 회원님이랑 파트너 운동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파트너 레슨으로 하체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스쿼트 메인 운동은 백사십 킬로그램로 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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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섯 개씩 네 세트 하겠습니다. 가자, 빵! 아, 그, 하나. 어, 나이스. 오케이, 하나 더. 둘, 빵! 오케이, 나이스. 자, 마지막 세트. 화이팅! 수 있다. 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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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네. 보너스 하나 더. 아, 혼자 하겠습니다. 혼자, 혼자. 자. 하. 자, 다음 운동으로 와이드 스쿼트 할 거고요. 열 개씩 네 세트 가겠습니다. 넓게 벌려서 깊숙이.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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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버지.
세 개. 하. 오케이. 후. Let's go. 자, 다음 운동은 Bulgarian split squat 열 개씩 네 세트 가겠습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 그래야 앞발에 힘이 많이 실립니다. 와, 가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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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 Let's go. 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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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마지막 열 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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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후. 자, 마무리로 레그 익스텐션 네 세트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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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et's go. 보통 이렇게 회원님하고 오전에 웨이트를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유산소 운동 삼, 사십 분 정도 타면서 이제 유튜브 편집을 합니다. 그래서 빠른 업로드의 비결. 저는 이제 운동 유산소까지 마치고 베네틴 한 번 더 먹고 이제 씻고 나와서 식사하고 이제 수업해야 됩니다 또. 아, 베네틴 리뉴얼 할인 기간 놓치지 말고 제 고정 댓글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십시오. Let's go. 운동 끝나고 식사는 이거 햇반이랑 인생닭 닭다리살 불닭볶음밥 먹겠습니다. 시간 없어요 지금. 빨리 먹어야 돼. 수업해야 돼갖고. 아, 밥 왜 이렇게 뜨거워. 음. 아, 음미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닭다리살 불닭볶음밥 맛이랑 숯불 바비큐 맛 진짜 맛있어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숯불 바비큐 맛 드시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닭볶음밥 드세요. 음.
근데 이거는 조금 그렇지. 네, 셋, 하나, 오, 하나, 둘, 후. 그렇지. 셋, 들어버려. 넷, 다섯, 그렇지. 후, 후, 업. 아이고, 갈게요. 계속 더. 에이. 오케이. 어, good. 좋습니다. 가세요. 지금 다섯 시 조금 안 됐는데 다음 레슨 전에 시간이 조금 나가지고 밥 먹겠습니다. 아, 배고프고 졸려. 하체 운동한 후폭풍 이제 막 몰려오네. 빨리 먹어야 돼요. 한 삼 분 컷 해야 됩니다 지금. 닭가슴살은 떡볶이 맛이랑 그릴 맛 인생닭. 대체 떡볶이 맛. 음, 이 자일리토를 필수로 먹어줘야 됩니다. 음료수 안 나길래. 어, 하나, 둘, 셋, 내려갈 때 바닥 보면서 하나, 좋아요. 둘, 셋, 넷. 그래서 여자, 여자 회원님들 제가 오래, 여자 회원님 다 오래 아시는 분들요. 근데 가끔 딴 사람한테 제 얘기 이렇게 듣잖아요, 이렇게. 음. 유튜브 하는 거 알았는데 뭐 잘 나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안녕하세요. 그렇지. 운동 배워보신 적 없으시고?
친구한테만 배우다가
어차피 바프를 찍으려면은 그러면서 좀 체중 감량이 더 이루어져야 되니까.
근데 인스타 유튜브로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아, 그래요? 그 저것만 하고.
성공하시지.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퇴근하고 It's good 샐러드. 저희 알바생이 만들어준 제 포케입니다. 저희 마지막 식사. 소고기 백 그램, 닭가슴살 백 그램, 현미밥 백 그램. 그리고 저녁에 수업하면서 베네틴 한번 먹었는데 그거 빼먹었네요. 하여튼 저는 요렇게 요즘 다이어트 할 때 먹고 이렇게 레슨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요즘 사실 뭐 경기도 경기지만 경쟁 업체도 워낙에 많이 생기고 시설 좋은 센터도 많이 생기다 보니까 헬스장 매출이 예전 같지 않아요. 그래도 멀리서 또 찾아주시고 많은 분들이 또 인스타, 유튜브 보고 찾아주시는 덕분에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통으로 브이로그 찍으려니까 힘드네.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또 돈 더 많이 벌어서 센터를 좀 확장하거나 이전하거나 하는 게 제 희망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일단은 제 시합부터 S 내추럴 킹의 귀환으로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 재기를 한번 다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스크.